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 왕의 생전에 그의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오늘 본문 말씀인 열왕기상 십이 장에는 하나님께서 범죄한 솔로몬 왕에게 징벌을 예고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두 지파만 남유다가 되고 나머지 열 지파는 북이스라엘이 됩니다. 르호보암은 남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분열 시대를 연 르호보암은 과연 어떤 왕이었을까요?
르호보암은 사람들의 왕입니다. 사람들의 왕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사람들의 말을 듣고 사람들과만 대화하는 왕을 말합니다. 아버지 솔로몬 왕에게 왕위를 물려받은 르호보암이 왕이 되기 위해서 세겜으로 갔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않고 세겜으로 간 이유는 이스라엘의 지역 감정 때문입니다. 다윗 왕의 도시인 예루살렘은 유다 지파의 지역인 이스라엘 남부 지방의 주요 도시입니다. 세겜은 사울왕의 도시로 그를 따르던 북쪽 사람들의 주요 도시입니다. 예루살렘과 세겜은 우리나라 대구와 광주처럼 정치적 긴장관계를 상징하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손자인 르호보암은 북쪽 지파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 세겜으로 갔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뽑아달라고 대구를 방문한 것입니다. 그런데 북쪽 지파 사람들의 마음에는 르호보암이 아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 왕이 성읍 밀로를 건축할 때 감독으로 세웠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 이스라엘 열 개 지파의 왕이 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 예언을 들은 여로보암은 솔로몬 왕에게 잡혀서 죽을까봐 애굽으로 도망가서 숨어 살다가 솔로몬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여로보암이 북쪽 지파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서 르호보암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솔로몬 왕 시대에 세금을 너무 많이 걷고 고된 노역에 시달렸으니 세금을 좀 줄여주고 노역을 좀 가볍게 해주면 르호보암을 왕으로 잘 섬기겠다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르호보암이 경륜이 있는 노인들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를 묻자 백성을 섬기는 왕이 되라고 노인들이 조언해 줍니다. 여로보암과 북쪽 지파 사람들이 요구하는 대로 세금도 감면해주고 노역도 줄여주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노인들의 그러한 자문이 마음에 들지 않은 르호보암이 다시 젊은 사람들에게 묻자 초반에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기 시작하면 나약한 왕으로 보이기 쉬우니 강한 모습을 보여줘서 왕의 권위를 세우라고 조언합니다. 르호보암은 그들의 자문을 따르기로 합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하고 더 많은 노역을 시키겠다고 으름장을 놓으라고 말합니다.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오늘 본문 말씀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살았던 다윗 왕은 왕이 되자마자 바알레 유다에 있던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솔로몬 왕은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렸고 성전을 건축했고 그곳에 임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도 살다 보면 신앙이 흔들리는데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될 때의 왕인 르호보암은 사람들만 만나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의 생각만 살피는 사람들의 왕입니다. 그런 왕이 세워진 이스라엘은 분열하는 아픔을 겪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리하며 방황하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열왕기서를 처음부터 읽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왜 르호보암과 같은 믿음 없는 왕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걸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르호보암과 같이 왕이 세워져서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백성들이 고통과 아픔을 겪는 이유는 솔로몬 왕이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고 범죄한 왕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역사는 교회 지도자인 제가 죄를 지으면 안 되고 우리 성도들을 잘못 인도해서 죄짓게 하면 안 된다는 강력한 교훈을 줍니다. 저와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심판받고 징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복을 받고 주신 복을 누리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오늘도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들의 인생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저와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고 그 복을 누리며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부지런 열심히 일하는 그 일터 위에 복을 내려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풍성히 거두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내 가족과 자녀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오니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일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충성하며 봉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그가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